경애 바로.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 임종득 의원입니다. 오늘 기자회견 순서는 먼저 자유안보연대 안수태 공동대표께서 육해공군 해병대 예비역 장성단 팔백여 명을 대표하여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 지지성명을 발표하겠습니다. 이어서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 이양구 공동대표께서 구일구 군사합의 복원 반대 성명을 발표하고, 마지막으로 자유안보연대의 최승우 공약국장께서 국방안보 정책 제안서를 국민의힘 중앙선대위 직능총괄본부장이신 임이자 의원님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